성북동 북악산 기슭에 자리 잡은 작은 절. 오르막을 따라 나이가 지긋한 한 여승이 발걸음을 향한다. 여승은 작은 절에 자리를 잡고 그곳에서 살게 되었다. 펜을 들어 자신의 평생을 담은 자서전을 남긴 여승. 여승은 몇 년 후 세상을 떠난다. 그가 떠난 후 어느 날 일본에서 알아주는 화가라 불리는 한 남자가 작은 절에 찾아온다. 그는 절 한켠에 마련된 여승의 사진 앞에 서서 눈물을 흘렸고 그날 이후 이곳을 자주 왕래했다. 작은 절에 자리를 잡고 풍경을 그리던 그는 어느 날 출가를 표하며 절을 떠나게 된다. 이 이야기는 성라암에서 있었던 모자라 부를 수 없던 모자의 이야기다.